학생 여러분 감사합니다. 음, 오늘 이 시간에는 어, 한 삼각비, 어, 우리 삼각비 다시 처음부터 한번 지금 잘 해왔는데 숙제를 여기부터 어, 삼각비 처음 단어 목차 한번 보시지. 인덱스. 그 삼각비라고 하는 게 이제 우리가 삼각비의 뜻, 그죠? 어. 음. 잘 나오고 있습니까? 음. 삼각비의 뜻, 그리고 한 삼각비의 값을 알 때 다른 삼각비의 값을 구하는 거, 그리고 직각삼각형의 닮음과 삼각비, 그리고 특수각의 삼각비, 사분원을 이용한 삼각비, 영 도, 구십 도, 어, 삼각비의 값, 음, 그리고 삼각비의 대소관계, 삼각비의 표. 음, 그렇지. 방금 저기 댓글로 네라고 달아주셨습니다. 줄리, 줄리가. 자, 직각삼각형의 변의 길이, 그리고 일반 삼각형의 변의 길이, 일반 삼각형의 변의 길이 이, 예각 삼각형, 둔각 삼각형의 높이, 그리고 삼각형의 넓이, 삼각형의 사각형의 넓이 이렇게 돼 있거든요. 우리가 이제 삼각비의 뜻에 대해서는 뭐, 음, 사인, 코사인, 탄젠트에 대해서는 이제 공부를 했죠. 음. 아, 이거 뭡니까? 와, 이게 예술입니다. 아주 예술입니다. 음, 예술이야. 음. 자, 같이 한번 해봅시다. 지난 시간 복습이죠. 그리고 인생이 삼각함수라고 그랬죠, 선생님이. 완전 똑같진 않고 인생은 유리함수 플러스 삼각함수 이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고. 자, 할게. 음, 뭐였죠? 어디였죠? 아, 그렇죠. 삼각형 그렸을 때, 어? 삼각형이 직각삼각형 이렇게 그렸을 때 이 각을 A라고 했을 때, 그죠? 아, A라고 했을 때 얘를 우리가 사인이라고 얘기하죠. 사인, 사인, 사인. 음. 얘를 코사인이라고 얘기하고 얘를 탄젠트라고 얘기하죠. 그죠? A고 얘를 B, 얘를 C라 그러면 사인 A는 사인 A는 얼마? 어 니에라고 지금 댓글이 달렸습니다. 사인 A는 C분의 B인 거죠. C분의 B. 사인 B, 아, 코사인 A죠. 코사인. 코사인 A는 얼마였냐면은 C분의 A죠. 그리고 탄젠트 A는 뭐? 탄젠트 A 뭐?
거기다 필기해. 거기다가 하면서 해봐.
음,
응. 왜 거기다만 하게?
음, 음,
음, 음. 탄젠트 A는 뭐였어? 음, A분의 B였죠. 그지? 음, 그래서 선생님이 뭐라고 얘기했나요? 사, 사, B, 노. 사인은 빗변분의 높이인 거고. 어? 아, 그랬어요? 음. 사인은 빗변분의 높이고, 그 다음에 코, 비, 미. 코사인은 빗변분의 밑변이지, 그지? 맞죠? 그리고 탄젠트 타, 타, 미, 노. 탄젠트는 밑변분의 높이입니다. 아시겠죠? 어, 그래서 이거는 선생님이 왜 그래요 하는 게 없어요. 어, 왜냐면 이건 어, 말 그대로 어, 삼각비의 바로 사랑과 정의이기 때문에, 정의이기 때문이야. 사랑과 정의의 이름으로 널 용서하지 않겠다 할 때 정의죠. 어, 삼각비의 정의, 삼각비의 정의. 아시겠죠? 삼각비의 정의고. 아, 이럴 때 효과음으로 막, 어? 사랑과 정의의 이름으로 막 들어가야 되는데. 자, 그래서 음.
음,
어. 자, 지금 지금 말씀드리는 순간 예, 나오고 있습니까?
음.
음. 바로 사랑과 정의의 이름으로 널 용서하지 않겠다는 세일러문 주제가가 글자로 찍혔습니다. 자, 오늘 지금 사, 한 삼각비의 값을 알 때 다른 삼각비의 값 그랬거든요. 같이 한번 해볼게요. 지금 사인, 지금 넘버 투. 자, 사인 A가 오분의 사래. 음, 오분의 사. 그쵸? 오분의 사일 때 지금 코사인 A와 우리가 탄젠트 A의 값을 구하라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그죠? 자, 그러면 봐보세요. <clears throat> 어, 삼각형 그려. 삼각형 그려. 삼각형 그려. 외웠죠? 자, 사인 A가 지금 오분의 사야. 그러면 사인은 얘분의 얘잖아. 얘분의 얘인 거야. 그죠? 얘분의 얘니까 얘를 얼마라고 해? 그렇지. 잘했습니다. 얘가 오가 되는 거야.
자, 앉아요. 와서 앉아요. 예진이가 있어. 얘가 얘가 <laughs> 웃지 마. 선생님 지금 진지합니다. 자, 지금 이게 수업 따라올 수 있죠? 자, 책 펴, 책 펴. 지금 지금 선생님 지금 야, 청소년마을 최고의 스타 강사 오늘 지금 학생 수가 어 지금 수많은 학생 어 지금 막, 막 들어오고 있어요 막. 자, 오고 얘가 얼마가 되냐면 오니까 얘가 사인 거죠, 그죠? 그런 다음에 우리가 삼각비라고 하는 게 어디서 나왔냐면 어디서 나왔냐면 이제 바로 어디서 나왔죠? 자, 자, 자.
음.
그렇죠. 자, 그래서 피타고라스의 정리에서 나왔죠. 그죠? 피타고라스의 정리. 그래서 피타고라스의 정리라는 게 다시 한번 쓰면 이렇게 해서 얘가 A고 B고 얘가 C라 그랬을 때 피타고라스의 정리는 A제곱 플러스 B의 제곱 은, 은 얘가 C의 제곱이 되잖아. 그죠? 어, 얘를 피타고라스의 정리라고 하잖아. 그지? 그러면 얘가 얼마가 될까를 알아야지 나머지 삼각비의 값들을 다 할 수 있는 거죠. 그죠? 자, 얘가 오고 얘가 사야. 얘 얼마일까? 얘 얼마겠어? 얼마? 어, 그렇죠. 자, 잘 대답했어요.
음.
아, 정확해요. 네, 삼이죠. 그죠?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그죠? 이렇게 되면 자, 코사인 A는 코사인 A는 얘, 아이씨. 코사인 아까 뭐라고? 코, 코, 비, 미였죠.
음.
코사인은 빗변분의 밑변이라고, 그죠? 코비미. 코사인은 빗변분의 밑변. 그래서 얼마?
음?
어, 그래요. 아니 계산. 어, 그래. <laughs> 선생님이 mistake 했어요. 자, 이 길이를 계산하는 거는 x라 그랬을 때, 그죠? 피타고라스의 정리를 쓰면 이십오는 아이씨 뭐니?
음.
x의 제곱, x의 제곱 플러스 얼마? 사의 제곱은 얼마? 이십오. 아씨, 오의 제곱. 큰일 날 뻔했어. 오의 제곱 이렇게 되죠, 그죠? 그래서 x의 제곱이 얘가 이십오 빼기 얼마냐면 얘가 십육이지, 그지? 그래서 얘가 구가 나오더라.
음.
음, x의 제곱이 구야.
음.
그지? 그래서 x의 제곱이 구인데 마이너스 삼 안 되잖아.
음.
길이니까 마이너스 삼이 안 되잖아.
음.
그래서 x는 삼이야. 됐어.
음.
지워, 씨. 자, 삼이야.
삼이야. 됐냐? 그죠? 응.
음.
그러면 어떻게 된다? 코사인 A는 이렇게 되는 거지, 그지? 맞지? 이렇게 되니까 코사인 A의 값은, 자, 코사인 A 이렇게, 그죠? 이렇게, 이렇게. 야, 나 천재야.
음.
봐봐. 이걸 이렇게, 야, 이거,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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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특허 내야겠다. 그죠? 지금 방향 이 방향이라고, 그지? 그지? 어, 어, 오분의 삼인 거야. 됐죠? 어? 그리고 탄젠트는, <clears throat> 탄젠트는 얘가 이렇게 되는 거지. 이렇게. 탄젠트, 그지?
음.
이거, 이거. 이렇게 해서, 이렇게. 그죠? 탄젠트. 탄젠트는 얘가 삼분의 얘가 사가 되더라. 라는 거지. 삼분의, 삼분의 사가 되더라. 됐죠? 그래서 얘는, 얘는 삼분의 사인 거야. 됐어요? 어? 그러니까 이 지금 핵심은 뭐냐면 <clears throat> 한 문제만 딱 연습을 더 하고 봐봐. 핵심은 삼각형이 지금 얼마짜리가 있냐면 또 삼분의 이짜리가 있어. 봐. 코사인이, 코사인 A가 삼분의 이야. 음. 이렇게 해서 얘가 지금 코사인이 삼분의 이니까 얘가 이렇게 되겠지. 얘가 삼인 거고 얘가 이인 거잖아. 맞죠? 그지? 코사인 A가 삼분의 이. 그러면 얘를 구할 수 있다는 거지. 어? Understand? 얘를 구할 수 있다는 거지. 그지?
음.
어? 얘를 어떻게 구해? 이의 제곱 플러스 x의 제곱이 얘가 삼의 제곱이라고. 맞지요? 그지? 그러니까 x의 제곱은 뭐가 돼? 구 빼기 사인 거야. 됐어요? 그지? 그러니까 x는 얼마가 돼? x제곱 구 빼기 사니까 얘가 오라고. 오. 아, 텐션이 높아졌어. 자, x의 제곱이 오예요, 지금. 그치? x의 제곱이 오니까 x는 얼마? 그렇지. 루트 오인 거지. 그지? 루트 오. 그지? 얘가 루트 오야. 얘가 루트 오야. 됐지? 이해되죠? 그지? 그러면 이제 사인이랑 코사인 구할 수 있는 거죠. 자, 사인 A는 탄젠트, 아, 코사인이야. 탄젠트 A는, 자, 사인 A 얼마죠? 지금 얼마라고 했죠?
정답이에요. 사인 A는 얘가 삼분의 루트 오인 거야. 정답이에요. 자, 탄젠트 A는 얼마예요? 탄젠트 A는? 어, 맞아요. 얘가 이분의 루트 오 이렇게 되는 거야. 이해가 되지요? 그죠? 어, 그래서 한 삼각비의 값을 알았을 때, 그러니까 삼각비를 안다는 거는 무슨 말이냐면 두 변의 길이를 안다는 거거든? 그렇지 않을까? 봐봐. 삼각형을 그려놓고 선생님이 어떤, 뭐 탄젠트든 마찬가지야. 봐봐. 어떤 삼각비 값을 알려준다는 거는 두 변의 길이를 알려준다는 거랑 같은 거지, 그지? 그지? 그럼 나머지 한 변 길이를 구할 수 있어, 없어? 있는 거야. 누구 때문에? 피타고라스 때문에. 그지? 피타고라스의 정리를 이용해서 나머지 얘랑 얘를 알려줬을 때 나머지 한 변 길이 얘를 안다라고 하면은 나머지 삼각함수의 값들도 다 구할 수 있다는 거지. 오케이? 어, 그래서 자, 음, 그 마지막 멘트를 뭘로 하지? 아무튼, 음. 자, 꺼.